육수방 아니기는 해. 어때? 적당히 분위기 있는 느낌. <laughs> 육수방 아니라고. 진짜 육수방이 아니었다고? <laughs> 아니었음. 방제가? 근데 오늘 같은 날씨에 딱 해줘야 될 것 같은 방제였음. 오늘 적당히 머리가 아프고 적당히 멍해서 오늘 꼭 해야 될 것 같은 방제였음. 오늘 저 조퇴하고 왔거든요. 머리가 너무 아파서. <laughs> 뭔 소리? 적당히 머리가 아프면은 썸을 타는 편. 누가 깡콘 좀 써봐. 아, 미쳤나? 내 대신 때려주는데. 대신 때려주지 말라고. 유아 착해. <laughs> 예뻐졌네요. 착해졌네요. 하나만 해. 혹시 머리가 더 아파지면 썸 뒤로도 가냐고요? 그럼 죽겠죠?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머리를 얼마나 내려 찍는 거야? 썸 타줄 때까지 머리 찍는 거 아니야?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유예 없다 하면서. 깡, 깡. 열 번 안에 죽든가 타든가. <laughs> 나랑, 나랑 연애하든 죽든. 아, 나의 김유애. 나랑 연애할래 죽을래. 드라마 대사야? 안 넘어가면 유애였던 그 뭔가가 된다고. 어렵다, 얘들아. 아니, 요즘 드라마는 어떻게 연애해? 요즘 드라마 연애하는 거 볼, 본 적이 없어. 요즘 유행하는 그 연애, 연인 대사는 그거밖에 모르는데. 내 주말은 너의 것이 아니야.
<laughs> 요즘, 요즘 유행하는 연인 대사 그밖에 없잖아. 주말 출근함? 아니, 무슨 환승연애 그런 게 나왔대. 저는 환승연애 안 보는 편이거든요. 근데 보는 애들이 자꾸 나한테 말해줘. 남자친구가 사귈 때는 나의 주말은 너의 것이야. 너가 하자는 대로 할게. 막 이랬는데 조금 후반 되니까 너의 나의 주말이 당연히 너의 것인 듯 생각하지 마. 이래. <laughs> 하나만 해, 이 자식아. 호시 주말이요? 유해의 주말을 당연히 호시 거라고 생각하지 마. 유해의 주말은 자는 날이야. 과제하고 자는 날이라고. <laughs> 과제하고 침대에서 자는 날이라고. 그때 자지 않으면 스트레스로 사망하고 말 거야. 교수님한테 그 말하면 되겠다고요? 교수님의 주, 제 주말이 교수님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. <laughs> 과제 내주지 말란 소립니다. 아,
그래, A 학점도 자네 것이라 생각하지 마라.
아, A 학점은 제 거죠. 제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. A 학점은 제 거죠. 교수님. 가차 없으시네. <laughs> 가차가 없으셔. A 받으려면 주말은 바쳐야 된다고요? 야, 딱 가져라. 교수놈 가져라. <laughs> 과제만 없었으면 호시랑 좀 더 데이트했을 텐데 아쉽다. <laughs> 구라치지 마, 잘 거잖아. 아니에요. 제가 뭐 잠만 본 줄 아세요?
유해의 주말은 자는 날이야.
아닙니다. 그렇게 많이 잠 안 자요. 먹고 자라고요? 아, 먹고 자는 자꾸 귀여우니까 괜찮아. 자꾸 말랑말랑하고 귀여우니까 괜찮아. 어때? 좀 먹고 자 같아.